네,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 그리고 불독주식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시월 어, 삼 주차 이제 포스코 주요 뉴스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번 주 월요일부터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주가가 계속 연속적으로 양봉 넘어서 상승 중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가 포스코홀딩스 분석하면서 이제 몇 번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제 관련 뉴스, 자, 근데 뉴스가 너무 많아요. 제가 네이버 뉴스 기준으로 이제 뉴스가 이십일 페이지, 이십일 페이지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 뉴스 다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특히 이 주가에 반영될 만한 좋은 뉴스, 왜 어떤 뉴스 때문에 이 주식이 올랐는지 그것을 잘 봐야겠죠. 근데 이십일 페이지 여러분들이 보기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핵심 뉴스만 쏙쏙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삼 주차 어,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뉴스 설명할 것이고 그 이후에 이제 제가 차트 분석하면서 차트 분석하면서 이제, 어, 이제 상황 한번 또 보겠습니다. 그리고 수급도 보겠죠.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어, 포스코홀딩스 또 뉴스 얘기했는데, 자, 지금 같은 경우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같은 경우 제가 보기에는 근본적으로 요즘에 실적 시즌입니다. 자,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그 실적에 대한 뉴스가 있었고, 그리고 플러스 자 하나 있으니까는 이제 그 어떤 뉴스 하나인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뉴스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실적 뉴스 하나 들고 왔습니다. 반도체 날고 조선 맑음. 자, 차는 정체됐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 분기의 실적 업종별로 온도차 났다. 자, 근데 여기서 자, 철강 얘기는 안 나왔죠. 근데 왜 철강이, 왜 포스코홀딩스 철강 주식이 오르는지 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조선업계, 자, 여기 보시면은 조선업계 파트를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조선업계에서 이렇게 배를 뭘로 만들죠? 배를 철로 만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철강 같은 경우는 조선과 아니면 자동차, 자, 이런 식으로 테마가 엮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선주가 오르면, 그리고 자동차 주식이 오르면은 포스코홀딩스 결국에는 원재료, 자, 원재료가 오르기 때문에, 원재료가 그만큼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그만큼 포스코홀딩스가 수혜가 더 얻을 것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죠. 자, 그럼 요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초호황기를 맞은 국내 조선업계는 만족할 만한 삼 분기 성적표를 받아들일 것으로 보인다. 그렇다는 건 뭐죠? 그만큼 자, 조선을, 자, 수를, 어, 이제 배, 배수를 많이, 배를 많이 만들었고, 그렇다는 건 뭐죠? 배를 많이 만들수록 그에 대한 원재료, 철강 반드시 들어가겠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어디죠? 삼 분기 컨센서스 증권사 예상치는 이제 매출액이 칠조 천백육십이억 원, 영업이익 구천사백십일억 원. 자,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전년 동기 대비 가지고 십삼 퍼센트와 그리고 백삼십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인다. 자, 마찬가지 삼성중공업도 지금 증가할 것으로 보인다. 한화오션도 마찬가지로 증가할 것으로 보인다. 그런데 최근 업황 회복세에 진입한 국내 철강업계 역시 기대 이상의 성적이 기대된다. 자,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홀딩스는 삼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 각각 십칠조 칠천이백이십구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육천육백칠십구억 원으로 전망된다. 자, 이는 모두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한 수치지만, 여러분들 전년 도비, 전년 대비해서 감소한 수치지만 영업이익은 같은 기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증가했다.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결국에 지금 철강이 생각보다 오랜 기간 조정이 받았죠. 왜냐하면은 중국산, 특히 중국에서 이제 저가형 철강이 들어왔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결국에 어 이제 어떻게 됐죠? 중국산 저가형 덤핑, 반덤핑 재고도 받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뉴스하고, 그럼 어떻게 됐죠? 결국에는 우리나라 제품 포스코홀딩스가 생산한 철강 제품을 쓰겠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결국에 포스코홀딩스가 상승할 수 있는, 특히 지금 같은 경우 조정받은 시기에서 이제 상승받은 상승의 동력이 이제 실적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 실적이 잘 나와주고 있다. 왜? 조선업계가 잘 되기 때문에. 특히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포스코홀딩스를, 포스코홀딩스 한 주라고 들고 계신 주주님들이라면은 이제 어떻게 되겠죠? 이제 특히 조선업계와 그리고 자동차, 자동차 업계, 자, 이 두 가지 섹터를 같이 봐야 됩니다. 왜? 둘 다 결국에 원재료는 포스코홀딩스에서 나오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일단 일 차적으로 뉴스 한번 설명드렸죠. 자, 그리고 다음 뉴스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물음표 친 그 뉴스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중국산 철강의 반덤핑 관세 삼십삼 퍼센트 본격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 중국산에 옛날에 뭐였죠? 옛날에 포스코홀딩스가 위협받았던 이유 뭔지 아십니까? 중국산 철강이 한국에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근데 그 중국산 철강 굉장히 싸죠. 왜? 반덤핑 재고니까 엄청 저가에 지금 공급이 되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국내 업계가 설 자리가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 달라졌죠. 왜? 관세를 삼십삼 퍼센트 매기기 시작했기 때문에 업계 시장 정상화가 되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뉴스 내용 한번 보죠. 자, 정부가, 자, 여기까지. 자, 정부가, 자, 정부가 최근 중국산 열연 강판, 자, 그리고 자동차 선박 제조에 쓰이는 철판 대상으로 최대 삼십삼 퍼센트, 자, 반덤핑 관세 부과 조치를 본격화하면서 한국산 철강 업계의, 어, 수익성 개선이 기대감 커지고 있다. 자, 이렇게 나오죠. 최근 삼 년 동안 제가, 제가 얘기했죠. 삼 년 동안에 중국산 열연 강판 수입이 삼십육 퍼센트를 넘게 늘어난 등 한국산의 저가 중국산 제품의 물량 공세 고전을 면하지 못했지만 업계에서는 공정한 가격 경쟁을 통한 시장 정상화가 가능해질 거라고 전망하고 있다. 여러분들 결국에 품질, 품질을 또 봐야죠. 중국산이라고 아무리 싸봤자, 아무리 싸봤자 어떻겠습니까? 그러면 그 싼 만큼 그 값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뭐죠? 장기적으로 우리나라 제품을 쓰는 게 더 이득일 것이다. 그런데 우리나라 제품을 쓰기 위해서는 근데 가격이 너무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선업계 그리고 자동차 업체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중국산 철강 제품을 어쩔 수 없이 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정부가 중국산 열연 강판에 대해서, 어, 이십팔 점 몇 프로입니까? 이십팔 점 일육 퍼센트에서 삼십삼 점 일 퍼센트의 관세를 매기기로 했다. 그러니까 이제 내년 일월 이십이일까지 약 사 개월간 이 조치가 시행될 예정이다. 라는 것은 뭐겠죠? 일단은 올해 삼 분기, 사 분기 동안은 좀 더, 어, 실적이 좀 더 좋아지겠구나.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 자, 뭐 요 얘기는 이제 열연강판에 대한 얘기고, 자, 한번 또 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는 이제 중국산 열연강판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산보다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에 국내에 유통되는 것으로 전해진다. 일본산 열연강판 한국산보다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으로 국내에 유통되는 것으로, 어, 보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중국산 제품, 중국산 제품은 말도 안 되게 싸가지고 결국에 시장 점유율을 먹은 거죠. 그런데 일본산 열연강판은 한국산보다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에 국내에 유통된 것으로 전해진다. 그러면 이제 우리의 경쟁 업체 포스코홀딩스의 경쟁 업체는 일본 되겠죠. 뭐 일본 제철 정도가 될 수 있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큰 위협거리 중국 일단 제쳤다 이렇게 또 보고 있고, 그에 의해서 자, 이제 왜 주가가 올랐는지 아시겠죠? 이제 실적과 또 뭐 있죠? 그리고 중국산 반덤핑 관세, 결국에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 그만큼 수요가 늘어나면서 플러스 뭐죠? 이제 조선업계, 조선업계의 호황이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요소가 합쳐져서 이제 수요가 늘어났다. 아, 수요가 늘어나면서 이제 실적이, 어, 좋아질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그래서 주가가 좀 더 오를 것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 뉴스 찾는데 꽤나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뉴스가 진짜 스물한 페이지가 있었거든요. 엄청 많다는 것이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자, 제가 영상 후반에 조금 더 한 번 더 짚어드리겠지만은, 어, 제 매매 타이밍, 어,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서 제 매매 타이밍과 같이 진입하고 싶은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우리 구독자님들 여기 위에 번호로 제가, 어, 번호 띄워놨습니다. 자, 이 번호가 제 번호인데, 어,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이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 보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이제 실시간 타점, 어, 알람 신청 완료됐으니까는 이제 그 이후에 제가, 어, 시장 관찰하다가, 어, 적게 타점 오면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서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보낸 다음날, 어, 문자 보낸 당일을 기준으로 다음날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 집계해서, 어, 이제 시장 적게 오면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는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는 분들, 그리고 어디서 특히 포스코홀딩스 지금 이제 동력 받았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꽤 오랜 기간 조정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디에 매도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제가, 음, 타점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어, 제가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리 불독주식 구독자 수가 천팔백팔십육 명으로 지금 꾸준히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수익까지, 어, 잘 챙겨가고 있다는 것에 근거가 될 겁니다. 자, 주말에도 쉬지 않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더 많은 수익과 금융시장 정상화 위해서 종목 분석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도 열심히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 주말 한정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이벤트가 주말 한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자, 이 주말 한정 이벤트가 자, 수익이, 어, 이제 꽤 높다, 이렇게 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주식시장에서 이제 살아남으려면 또 수익을 내려면 뭐가 있어야죠? 자신만의 기법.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분석드릴 때 고전이론, 어, 제 기법은 고전이론이 주로 되어 있는데, 이 고전이론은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보면서, 어, 종목 추출하고 그리고 분석하는 기법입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 요소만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종목에 적용 가능한 기법이죠. 뭐 급등주, 그리고 저평가, 그리고 급락주도 가능하죠. 그리고 또 이제 세력주, 그리고 테마주. 자, 이런 식으로 모든 종목에, 어, 모든 테마에 다 이렇게 적용 가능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저번 주말 이벤트에 참여하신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린 차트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이제 초록뱀미디어라는 회사인데, 초록뱀미디어라는 회사에서 이제 구월 일일, 제가 구월 일일 전에 요 이제 팔월 이십구일 다음에 팔월 삼십일 그때 주말에 분석해서 구월 일일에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여러분들 구월 일일 요 가격에 매수하세요. 요 가격은 이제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에 매수하세요. 그리고 이제 오늘, 오늘 보시면 칠천삼백 원, 칠천삼백 원에 여러분들 매도하십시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번에 총 삼십일 퍼센트 수익 달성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말 이벤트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겠고, 이런 식으로 주말에 분석한, 제가 분석, 주말에 분석한 타점을 평일에 매매한다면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은 더 늘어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또 분석한 종목, 어, 목표가 달성 종목이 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제목에 달성이 포함된 동-, 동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 목표가 달성, 목표가 달성 이런 식으로 제가 달성한 종목 이렇게 후속 영상 올렸죠. 여기 뭐 라온텍, 씨피시스템, 현대힘스, 프로, 프로티나, 그리고 다날, 테크윙 이런 식으로 종목 수가 꽤 많습니다. 자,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보면은 이게 더 많습니다. 자, 이렇게나 지금 제가 목표가 달성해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 수익까지 연결한 종목이 꽤 많다. 자, 이렇게 또 후속 영상도 많이 올렸습니다. 자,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왜 주말에도 이렇게 열심히 타점 발굴해서 공유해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앞서서 언급한 고전 이론 기법 이용해서 오랜 기간 수익 내며 생존해왔습니다. 그 기간 동안 이제 외국인, 뭐 기관, 그리고 세력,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개인 투자들 너무 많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도 제 영상 열심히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들만큼은 이 세 주체들에서 의해 손실받지 마시고, 그리고 주말에도 시청해주시는 것이 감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주말 한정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주말 동안 제가 열심히 종목한 타점 받아가셔서 특히 요 세력을 이기는, 어, 세력을 이기는 매매를 계속 보여준다면 세력은 줄어들겠죠. 왜? 아, 차트를 조작하는 위험보다 수익이 줄어들기 때문에 결국 제 목표 주말대도 똑같습니다. 금융시장 정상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보내드리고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융시장 정상화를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세력을 상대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좀 더 가까이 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주말 이벤트 참여할 수 있는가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이 채널에 구독하신 분들, 구독자님들 위에 있는 번호, 야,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이 번호가 제 번호인데 이 번호로, 제 번호로 이제 구독했다는 구독자 인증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이제 주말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분석 중인 요 종목과 그리고 이제 주말에 더 열심히 분석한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어떻게 되나요? 자, 이번 기회에 채널에 구독 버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채널 구독자 되어주십시오. 그 이후에 위에 있는 제 번호 똑같습니다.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지금 현재 종-, 분석 중인 종목과 그리고 주말 동안 분석한 종목 타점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우리가 당신 주말 이벤트 참여해서 수익 냈다면 어떻게 할 거냐? 뭐 우리가 수익 내면 여 수익에 뭐 좀 일정 달라는 수수료 달라는 거 아니냐? 아니면 뭐, 뭐 매달 돈 내고 들어가는 브이아이피방 유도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 타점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불건전 요소는 고려하고 있지 않고, 그리고 앞으로도 고려하고 있지 않을 겁니다. 자, 불건전 요소와 타협 없이 금융시장 정상화 위해서 타점 무료로 보내기로 있으니 어, 네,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리 주의사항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주말 한정 이벤트니까 이게 주말에 참여자가 꽤 많습니다. 참여자가 꽤 많기 때문에 이제, 어, 이게 순차적으로, 자, 순차적으로 이게 여러분들에게 다 문자가 가니까, 어, 조금만 뭐 좀 문자가 늦게 오더라도 좀 기다려 주십시오. 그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무조건 제가 문자 다 보냅니다. 하지만 참여자가 좀 많기 때문에 조금 늦어질 수 있다. 하지만 무조건 순차적으로 문자 간다. 이렇게 먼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네, 그럼 포스코홀딩스 일단은 뉴스 한번 봤고, 일단은 이제, 어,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멀리서 한번 봐주십시오. 핸드폰 약간 좀 멀리 해서 아니면 컴퓨터로 오시는 분들은 약간 뒤로 가가지고, 자, 한번 보시면은 뭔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거래량. 거래량 좀 다르죠. 그렇다는 건 뭐죠? 요 부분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량이 많이 증가했죠. 그런 다음에 뭐죠? 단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하는 와중에 거래량이 수반됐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은 상태에서 기존의 거래량과 비슷한 상태에서 거래량이 미미할 때 주가가 돌파를 시도했다. 그런 건 뭐죠? 그렇게 큰 동력이 아니다. 그렇다는 건 뭐죠? 그만큼 큰 현금 흐름이 아니다. 그렇다는 건 뭡니까? 이 하락 추세가 아직도 살아있지만 지금은 다르죠. 지금은 거래량이 수반된 상태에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추세가 잘 깨졌다. 뭐 어떤 추세가? 하락 추세가. 자, 그리고 여러분들 수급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주가가 오르는 시기 팔월 십삼일 월요일부터 지금 천천히 외국인들이 점점 유입되고 있죠. 그 전에 지금 개-, 기관들은 계속 매도를 치고 있었는데 기관들도 천천히 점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 그리고 외국인도 같이 매수하고 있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저희는 뭘로 판단할 수 있죠? 특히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앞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 근데 그전에는 매도세가 강했다. 특히 기관, 특히 기관의 매도세가 강하던 와중에 특히 지금 외국 기관이 다시 들어왔다. 이거는 뭐라고 판단하죠? 기관들도 이제 앞으로 포스코홀딩스가 오를 거라고 보고 있고 매수를 진행 중이다. 자, 기관들, 외국인들 절대 자선사업가 아닙니다. 절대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손해보는 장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 지금 이 주식에 들어온 거, 자, 점진적으로 매도를 하다가 들어온 거 특히 더 인상적인 상황입니다. 자, 만약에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점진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음에도 주가가 떨어지는 와중에 다시 매수했는데 주가가 올랐다. 그럼 뭐죠? 그만큼 물량 확보한 것이고, 그런데 지금은 점진적으로 매도를 하다가, 자, 이제 포스코홀딩스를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별로 좋아하지 않은 기업입니다. 왜냐하면은 철강업계 전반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상황은 더 아니까 이제 중국산 반덤핑 재고 때문에 포스코홀딩스 약세인 거 알고 있으니까는 포스코홀딩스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자, 결국에 지금 돌아왔죠. 그건 뭐죠? 결국에 앞으로 실적과 실적과 그리고 중국산에 대해서 이제 자국 보호, 자국 보호에 대한 그런 이제 움직임을 보고 미-, 매수를 해놓은 것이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 지금 그러니까 지금 수급이, 저는 지금 수급이 엄청 예쁩니다. 특히 저는 그런 거 있죠. 자, 매도를 하다가 갑자기 들어온 거, 전 이런 거 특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기관이 그만큼 관심이 생겼다는 거죠. 앞으로 그러면 기관들은 이미 매도를 한 물량이 있으니까 그만큼 다시 매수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기관들의 포트폴리오, 외국인과 기관들은 자금이 큽니다. 자금이 크기 때문에 이 포트폴리오를 나눠서 철강이 만약에, 어, 십 퍼센트를 들고 있었다. 그래서 만약에 막, 어, 매도를 다 해가지고 이제 십 퍼센트 비중밖에 없었는데, 자, 앞으로 이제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어, 실적이 좋을 거라 예상됐기 때문에 실자 이제 비중을 좀 늘려서 십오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까지, 십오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까지 늘릴 것이다. 이렇게 판단되면은 엄청 좋은 상황이죠. 그리고 특히 기관과 외국인은 개별 종목보다는 테마에 의한 테마 상, 테마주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제 테마주가 뭐 그냥 이상한 테마가 아니라 그런 테마가 있죠. 막 또 철강 테마, 그리고 또 이제 원자재 테마, 원전 테마, 방산 테마, 뭐 반도체 테마, 바이오 테마 이런 식으로 테마를 나눠서 비중을 늘리는, 특히 일 등 주식. 자, 포스코홀딩스 지금 철강 주식 일 등 주식이죠. 이런 식으로 일 등 주식의 비중을 늘리는, 어, 이런 모습 많이 보여왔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 들어온 거 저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약간 걱정인 분들 있죠. 왜 공매도 비중 보십시오. 공매도 비중 지금 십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자, 언제죠? 십오 일에. 그런데 여러분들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은 오늘 주가가 올랐으니까. 언제 십오 일이고 오늘이 십육 일인데 뭐죠? 십육 일에 주가가 올랐죠. 그럼 이제 결국에 이 공매도 포지션 하는 사람들 손해입니다, 지금. 그런데 여러분들 어떻죠? 지금 삼 분기 실적이 좋을 거라 보고 있죠. 그리고 어떻죠? 그리고 중국산 철강 이제 관세 매겨서 이제 중국산 관세 해가지고 어떻게 되겠죠? 그만큼 자국 보호다. 그리고 또 뭐 있죠? 자, 제가 가장 좋아한 거. 자, 그리고 조선업계가 호황이다. 그럼 뭐죠? 앞으로 포스코홀딩스 중국산 관세 때문에 중국산 철강 안 쓰고 어떻게 되겠죠? 포스코홀딩스 철강이 결과적으로 수요가 늘어나겠다. 수요가 늘어나면 어떻게 되겠죠? 수요가 늘어나면 결과적으로, 어, 그만큼 이제 실적에 반영이 된다. 그러니까 앞으로 주가가 오를 거라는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뭐죠? 지금의 공매도 포지션 한 사람들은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하고 이제 매수 포지션, 롱 포지션이라고 하죠. 매수 포지션으로 바뀔 것이다. 그 매수 포지션 할 때 어떻게 하죠? 기존의 공매도 포지션 정리하려면 어떻게 하죠? 장내 매수를 통해서, 장내 매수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 되죠? 빌린 주식, 자, 빌린 주식을 상환해야겠죠. 근데 그 상환할 때 장내 매수를 통한 상승이 있다. 그 상승은 저희는 숏 커버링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숏 커버링을 노릴 수 있다. 숏 커버링까지 있고, 그러니까 지금 상승 동력이 엄청 많습니다. 실적, 관세, 그리고 조선업계의 호황, 그리고 어, 숏 커버링, 그리고 이제 외국인이 다시 돌아왔다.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보시면 지금 기관들이 지금 매수세가 유지된 게 지금 제가 보기엔 지금 요, 요 매수세가 아마 숏 커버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대부분 어, 기관들도 공매도를 치기 때문에 그 기관들이 이제 장내에 매수한 요 공매도 비중을 줄이기 위한 어, 장내 매수를 들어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매도폭이, 매도폭보다 지금 매수폭이 약간 작다는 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이제 포스코홀딩스 어, 상황 엄청 좋은, 상황이 엄청 좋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이제 뉴스 계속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디서 사야 되냐? 자, 그것은 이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제 이렇게 제가 연속적으로 연속 분석하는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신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일단 이렇게 연속 분석하는 세 종목 있죠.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랑 이제 또 뭐 있죠? 이제 실리콘투, 그리고 현대건설. 자, 이 세 종목만큼은 이렇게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게 제 영상 오래 보실 분들, 특히 오래 보시면서 저와 같이 가실 분들, 같이 매매하실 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는 어, 필요하신 분들 예, 타점 보내, 아, 문자 보내시면 제가 어, 타점까지 제가 모니터링 하면서 바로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일단은 이번 주 어, 시월 삼 주차, 어, 시월 삼 주차 꽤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지금 꽤 많이 올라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면서 어, 포스코홀딩스 뉴스 잘 봤다, 뉴스 솔직히 좀 많았는데 잘 정리해줘서 고맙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아, 나 포스코홀딩스에 대해 궁금한 점 있다, 앞으로 이런 뉴스 좀 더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예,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 영상 끝까지 오늘 포스코홀딩스 분석 영상 다 보신 분들, 자, 댓글에 나 다 봤다 이렇게 한 번만 적어주십시오. 나 다 봤다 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이 진짜 제 영상 다 보시는구나 하면서 저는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이렇게 포스코홀딩스 더 열심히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찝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